플랑드레 선수,
혁명 길드원,
우리를 단순한 상대라고 생각하신다면
우리를 단순한 상대라고 생각하신다면
이미 패배하셨습니다.
이미 해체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마린시티 알파크입니다. 이번에 많은 것들이 좀 나왔죠. 운영정책 위반 모험가 제재, 랭커들이 여기 현금 거래 재화 회수 불가라는 거는 어떤 거냐면, 보시는 것처럼 회수 가능한 범위의 재화는 회수를 하고, 즉 간접적으로 취득한 모든 부당이득 회수 및 회수 완료 시까지 거래 제한을 적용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가를 받고 캐릭터 육성 및 컨텐츠 이용, 아마 여기로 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뭐 회수를 못할 만큼 정말 뭐 많은 현금 거래를 해가지고 정지가 된 게 아니라 대리를 이용한 사람들인 걸로 압니다. 그래서 뭐 흔히 뭐 메르엠님이나 포르쉐님이랑 여기 분들은 이제 거의 이거 보시면 됩니다. 랭킹에서 여기에 있는 혁명 달고 있는 분들이 이제 거의 다 갖다 보시면 됩니다. 공식님이랑, 그다음에 혁명길도 이제 다른 사람들 다 탈퇴를 했거든요. 다 아카츠키로 넘어갔습니다. 혁명에 있던 사람들은. 근데 혁명에서 이제 대리 써서 정지된 포르쉐님이랑 여기 이제 랭킹 중에 혁명을 달고 있는 분들이 이제 다 갖다 보면 되죠. 선아님도 이제 정지된 걸로 알고, 와이님도 혁명 있었다가 정지됐고, 그래서 이제 버퍼님도 이제 원래 혁명에 있었다가 이제 아카츠키로 넘어갔고, 그래서 혁명 있던 사람들이 이번에 이제 다 아카츠키로 넘어간 것 같습니다. 종배님은 정지됐다가 풀려나신 걸로 알고, 공포님도 마찬가지고, 뭐 열매님도 보면 이제 다들 정지가 돼버려가지고, 이분은 저번에 아마 30일 정지를 같이 당했던 것 같아요. 매크로 이런 걸로. 가지고 이제 혁명에 남아있는 <laughs> 사람들을 그 이제 다 이제 교도소 가 있는 분들만 마크가 남아있고, 나머지 분들은 탈퇴하고 아카츠키로 넘어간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리육성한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즉 간접적으로 취득한 모든 부당이득을 회수 및 완료 시까지 거래를 제한한대요. 그런데 사실 대리로 레벨업을 해준 거를 어떻게 회수를 합니까? 뭐 레벨 다운을 시킬 것도 아니고. 그래서 대리로 레벨업한 거에 대한 그의 벌금이 얼마가 떨어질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복귀를 15일 있다가 복귀를 해도 뭐 거래 제한이 적용돼가지고, 여기 보시면 새로 나온 공지사항에 마이너스 매소 시스템이라는 게 있습니다. 일단은 죄를 지은 사람한테 벌금을 때려요. 그래서 다른 모험가하고 교환을 못합니다. 그래서 매소 돈을 빌리려면은 실제 현금을 빌려가지고 그걸로 메소마켓에서 구매해가지고 벌금을 내는 거 말고는 사용할 수가 없다. 그래서 다른 모험가가 드롭한 것도 못 얻고 옥션도 이용 못하고, 메소마켓에서도 이제 가지고 있는 뭐 메소 판매도 안 되고, 그러니까 메포로 못 받는다는 거죠. 근데 구매는 가능합니다. 현금으로 이제 메포를 충전해서 그걸로 이제 메소를 사는 건 가능하다. 그리고 일부 컨텐츠 이용 불가로 돼 있는데, 그냥 보스랑 무릉도장 못 가면 <laughs> 사실상 와도 뭐 아무짝에 쓸모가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는 하네요. 그래도 뭐 사냥해서 메소 먹는 건 가능해서 순수 손으로 사냥해서 먹은 메소로는 벌금을 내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이 돼가지고 위에 사람들은 그걸로 간 거고, 그다음에 현금거래 불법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먼저 봅시다. 현금거래 불법 프로그램들은 불법 프로그램을 통해서 생성된 재화를 사거나 또는 이제 뭐 팔거나 뭐 이런 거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핵매소들을 구매하거나 핵매소를 만든 사람들 정도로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그 지존 표도님이신 것 같은데 또 과금하시면서 이제 하셨던 형님이고, 그다음에 여기에 이제 루나님도 계시긴 합니다. 그래서 루나님은 옛날에 뭐 모르겠습니다. 이게 뭐 어떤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이렇게 해가지고 정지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일단은 6개월 정지를 당해요. 6개월 정지를 당했다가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이렇게 6개월 정지를 당한 다음에 가서 소명 기간 동안 너 그동안 거래한 사람 다 불어. <laughs> 그래가지고 작업장 매소 제외하고 일반 뭐 건실하게 쌀을 캔 친구들, 이렇게 판매한 친구들도 이분들이 이제 목숨을 바치면 그 친구들이 정지되고 구매자들은 3일에서 14일로 단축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종배님 같은 경우도 정지됐다가 얼마 안 있다가 풀려나신 거 보니까 다른 애들의 피를 좀 묻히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 근래에 현금 거래 관련된 그 구매는 사실 거의 힘든 상황이죠. 지금 이렇게 압수수색을 하고 있는데 지금 상황에 이제 거래하시고 하면 좀 위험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그리고 뭐 비정상 거래 연관 뭐 이렇게 뭐 다양한 것들 있긴 한데, 그다음에 비정상 기록 탐지는 뭐 매크로 비스무리한 느낌인 거고, 특수 같은 경우는 이제 프로그램을 써가지고 돌리는 애들, 그리고 이제 이거는 작업장 계정 생성, 접속, 플레이 등 일체 이렇게 돼 있고, <laughs> 이번에 혁명 길드, 저번에 저희 빅뱅 길드를 혁명 길드, 그리고 레전드 길드랑 그다음에 공주 길드, 아카츠키, 그리고 신비 길드였나? 5개 길드가 같이 저희를 괴롭혔었는데 또 폭파가 됐네요. 그리고 이분들이 해체된 이유는 뭐 집단적으로 우리를 괴롭혀서가 아니라 그냥 길드 내 복수의 길드원이 운영시설 위반한 사실이 확인되면은 길드가 그냥 해체가 된다고 합니다. 11월 3일이라 뭐 한 11월 3일 정도 되면 이제 아예 해체가 된다고 하고 없어진다고 하니까 길드원 안에 범죄자들이 많으면 그냥 길드를 없애버린다고 합니다. 근데 그리고 나서 이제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하나 올라온 것 중에 모험가 간 분쟁 자제 요청 해서 일단은 약간 깜빡이를 킨 것 같긴 해요. 그래서 뭐 비속어 사용이나 뭐 민사소송 등의 사례가 확인되고 있고 모험가들 간의 분쟁, 그래 관련 내용으로 이제 1대1 문의가 많이 접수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은 좀 중재하기 어려움이 있는 점 양해해달라고 하고, 모험가분들 간의 분쟁은 메이플스타 팀의 업무 효율로 저하로 이어질 뿐만 아니라 메이플스타를 즐기시는 모든 모험가분들에게 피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서로 간의 분쟁이 확대되지 않도록 자제해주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뭐 사실상 근데 뭐 어떻게 처리를 하겠다는 없고 그냥 자제해달라고만 말하는 거 보니까 오히려 더 피곤해질 것 같은데, 앞으로 이러한 행위가 되면은 제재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런 거를 써줘야지 그냥 뭐 자제해주세요 하고 있으면은 뭐 알아서 해라 이런 느낌인지 걱정이긴 하네요. 그 다음에 이번에 이제 새로 왔죠. 뭐 레이드 보상 강화 안내, 뭐 레이드 보스 장비랑 mastery book 레시피가 있지만 핑크빈부터는 보상을 좀 더 많이 주겠다. 그리고 핑크빈이랑 여제랑 난이도 차이가 너무 커서 아마 시그너스 여제는 잡으려면 진짜 힘든가 봐요. 이렇게 말하는 거 보니까. 그래서 그 사이에 카오스 핑크빈을 11월 초부터 중순경에 카오스 핑크빈을 넣는다고 합니다. 카오스 핑크빈이 이제 제가 알기로 세트 옵션이 있는 걸로 알아서 카오스 핑크빈 세트 옵션을 착용한 상태로 이제 여제를 잡을 수 있게끔 만들려고 하나 봐요. 그리고 이제 매포 소각처, 저번에 이야기했던 것들이죠. 매포 소각처로 백날 이제 뭐 메소를 쓸 곳은 많은데 사람들이 이제 살려고 할 텐데 한 캐릭터가 메이플 포인트를 소모하는 데 있어서 한계가 있다. 그래서 이제 잠재능력을 재설정하는 큐브 아이템은 인게임에서 획득할 수 있도록 하고 그 큐브를 판매하진 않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부 베개 주문서와 부화기, 핀업 머신 등 가차형 아이템을 통해 획득하는 방식으로 검토하고 있다. 그래서 이게 확률만 다 공개를 해놓으면은 이렇게 뭐 만들어도 된다고 합니다. 누누월드에서도 나왔다고 하는 거 보니까 부화기 이런 것들은 괜찮다고 하고, 메소 소각처가 이제 몬스터파크, 무른도장 수수료 등을 통해 소각하고 있지만 이걸로 이제 한계가 있으니까 그래서 뭐 잠재 능력을 유지한 채 새로운 잠재 능력을 다시 설정할 수 있는 시스템 등의 도입을 검토 중이다. 근데 이제 이런 걸 하면은 약간 그 템 가격은 좀 떨어질 수도 있긴 하겠어요. 보면. 지금 급하게 막 잠재를 바르려고 하지 마시고 적당한 거 쓰다가 이거 패치가 일어나고 난 다음에 메소를 얼마씩 먹으면서 만들어질지 모르겠지만 이런 뭐 보복 같은 거 얻기도 쉽고 삼류 얻기도 쉬우니까 템값이 많이 싸질 것 같은데요. 이걸 만들고 나면. 앞으로도 모험가 여러분들께서 메이플스타를 더욱 즐겁게 플레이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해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좀 몇몇 가지 이제 갤러리 글들 보면 이제 혁명길드에서 했던 짓인데, 그 예전에 그 공주길드의 민니라는 사람이 그 공주길드 워낙 비매너가 심하고 막 겹사한 사람이니까 그때 뭐 혁명길드에서 돈 얼마 주면서 니네 겹사로 시킨 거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길래 당연히 거짓말인 줄 알았는데 포르쉐님이 이제 그 이 폭행이라는 공주길드 사람한테 장어구이 이제 넘기면서, 그러니까 이 인즈라는 분은 심지어 같은 길드 사람입니다. 포르쉐님이랑, 포르쉐님이라고 부르기도 그렇네요. 일단 포르쉐랑 이제 여기에 보시면은 월드 랭킹에 인즈님은 지금 199죠. 포르쉐는 원래 198인데 둘이 레벨이 비슷했어요. 자기가 이제 법사들 중에서는 랭킹 1등 하고 싶었나봐. <laughs> 그래가지고 원래 같이 혁명 길드였었는데 시켜가지고 겹사 파괴 좀 해라. 그리고 그 뺏은 자리 판매는 같은 길드한테는 팔지 말아주라고. 그러니까 혁명 길드한테 팔지 말라는 겁니다. 걸릴 수도 있으니까. 그래갖고 이제 뭐 인즈 서버 체인장까지 확인해줘라. 그리고 지금 뭐 자리 찾기도 힘들 거니까 빨리 겹사해라. 장어구이에 넘어간 겁니다. 폭행이는 나한테 말했으면 내가 쭈쭈마 줬으면 텐데. <laughs> 장어구이에. 아마 근데 이거는 이제 뭐 장난말이고, 이 장어구이라는 게 그러니까 500만 메소에 뭐 7개를 뭐 판다는 건가? 아무튼 그러니까 3,500만 원인지 뭔지 모르겠어요. 뭐 약간 이런 짓거리까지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신을 나가게 할 것 같아요 진짜. 어? 이제 사라지면 일단 제가 따로 따로 말씀드릴게요. 하면서 네, 우선 계속해 주세요. 시간 좀 걸리면 추가금 더 있으니 쭉 하시면 돼요. 이러고 있습니다. 진짜 어질어질하죠. 그래서 이제 뭐 저희 길드 공격할 때도 갑자기 마카츠키 뭐 사소리 그 외에 막 뭐 신비 길드랑 다른 길드도 다 갑자기 연합을 해서 공격을 하길래 뭔가 했더니 거기도 이제 장어구이에 넘어갔는지 뭔지 몰라도 잘 해체됐죠. 참 이상한 곳들입니다 보면은. 그래서 혁명길드는 이렇게 폭파가 됐고 11월 3일 날 이제 폭파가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메이플스타 소식이었고 도움 되셨으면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 혁명길드 꼴이 좋다 싶으신 분들도 댓글 한번 달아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